창세기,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계속 봅니다. 창세기 칠 장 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칠 장 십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먼저 십 절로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칠 장 십 절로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칠 절, 칠 장 십 절로 이십사 절은 이 홍수가 실행되고 그것이 사십 일 밤과 낮에 중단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 비가 내리고 또 하늘에서는 어, 하늘의 그 홍수, 문, 어, 문이 창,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라고 말씀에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하늘, 우리가 창문을 열고 막 물을 들이붓듯이, 우리가 몇 년 전에도 이 콜로라도의 비가 정말 어, 많이 왔잖아요. 이 비가 어, 내리고 땅에서 이렇게 흡수해서 빠져나가고 또 증발돼야 하는 그, 그 시간이 있어야, 며칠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 물이 빠져나가고 증발되기도 전에 하루 이틀 안에 비가 또 와서 또 내리고 또 내리니까 이게 흙이 이 물을 배출하지 못하니까 결국은 그게 집 안으로 역류되어지고 지하실이나 또 그 지대가 낮은 집에, 우리 콜로라도에도 이게 홍수 범람에 그 침수한 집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창문을, 하늘의 창문을 열고 물을 막 쏟아붓듯이, 우리가 보통 비가 올 때 뭐 이 손가락만한 비가 와도 이게 떨어질 때 그 소리와 충격이 굉장히 크잖아요. 팍팍 이렇게 나고, 그리고 근데 이게 물이 그 정도로 오는 정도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coughs> 붓듯이, 하늘에서 비가 붓듯이 쏟아졌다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강렬한 홍수였겠어요. 사십 일 밤과 낮으로 집이 이 홍수로 다 점점점 차오르고, 일 층 집, 이 층 집, 뭐 높은 산에 있는 언덕에 있는 집들마저 다 차 올라가고, 그리고 위에서만 쏟아진 것이 아니라 땅에 그 깊은 샘물, 깊음의 샘들이 막 터져가지고 어, 땅 속에 있는 그 샘물들이 막 솟아오르고 위에는 하늘의 창문이 열려있는 거, 열려서 들이붓는 것처럼 비가 막 쏟아져 내렸을 때 사십 일간 비가 밤낮으로 멈추지 않고 내렸다는 것은 그것은 자연 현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거예요. 아무리 우기가 길어도 그렇게 비가 온 적은 역사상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심판이 점점 점점 물이 차오르고 해도 보이지 않고 달도 별도 보이지 않고 사십 일 밤낮으로 비가 계속 쏟아지고 샘물이 터져 올라올 때 사람들이 그때 깨닫기 시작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서 백이십 년 동안 외쳤던 그 심판이 그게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이게 사실이고 하나님이 지금 그 심판을 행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깨달았을 거예요. 말세에도 하나님께서 지금은 보라 지금이 은혜 베푸-, 베푸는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루를 천년처럼 천년을 하루와 같이 지금은 인내하시는 기간이고 지금은 하나님이 한량없이 용서하시는 기간이고 지금은 한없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기간이에요. 근데 때가 되면 방주의 문이 닫히고 홍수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이 진노의, 어, 이 심판이 시작되는 날이 옵니다. 그때에는 긍휼도 없고 자비도 없고 하늘의 문이 돌처럼 닫혀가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지도 아니하시고 부르짖어도 응답하시지도 않아요. 그때는 사람들이 말세의 환란, 어, 칠 년 대환란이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데 이 칠 년 대환란 가운데에서는 너무너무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니까. 그리고 그 요한계시록과 성경에 나와 있는 심판이 계속 쏟아 부어져요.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일곱 인, 일곱 말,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스물한 가지의 재앙이 마치 하늘의 창문이 열려 있는 것처럼 중단됨 없이 땅에서 그 지옥의 불꽃이 솟아오르는 것처럼 멈춰질 수 없는 이러한 재앙들이 막 이어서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때에 너무너무 괴로우니까 자기의 혀를 깨물고 자결하는 사람도 생기고 하나님을 향하여 저주와 원망을 쏟아부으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말세에 많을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때에는 하나님의 조금의 긍휼과 은혜가 없는 오직 진노만이 쏟아부어지는 그러한 때가 말세에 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보라, 그때가 이르기 전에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기도할 때고, 지금이 예배드릴 때고, 주의 이름을 지금 부를 때라고 말씀하셨어요. 내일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우리가 드렸던 찬송처럼 세월 지나가고 우리의 삶이 참 어렵고 힘들고 우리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우리가 세월 지나갈수록 해야 될 것은 예수 의지하는 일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예수를 의지하고 지금 그의 이름을 부르짖어야 되고 지금 은혜를 받아야지 나중이라는 것은 없어요, 성경에. 그래서 지금은 하늘문이 기도하기 힘들고 은혜 받기 정말 어려운 때인 건 맞아요. 그러나 지금 그래도 하나님 부르짖으면 은혜를 주십니다. 목사도 기도하기 힘든데 성도님 평신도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목사도 은혜를 못 받는데 평신도 성도님들은 얼마나 은혜를 못 받겠어요. 콜로라도가 보통 땅입니까? 사단의 권세가 강력한 곳이에요. 보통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기도해서는 은혜를 받을 수가 없고 기도의 문이 열려지지가 않습니다. 두 시간, 세 시간을 매달려야 겨우 회개의 눈물 찔끔 나올까 말까 한데 무슨 은혜를 받겠어요. 그 정도로 강팍한 도시가 콜로라도고 하늘의 문이 닫혀 있는 곳이 이 콜로라도예요. 그만큼 기도하는 사람이 적고 은혜 받은 사람이 적다, 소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더 사탄의 역사가 강한 곳이에요, 콜로라도가. 사탄이 하늘의 문을 막아놨기 때문에 누구 한 사람 그 막혀져 있는 공중권세를 뚫고 올라가야 하늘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지쳐서 잠들어 있는 그 열처녀 중에 기름도 없이 깊은 잠에 빠져 있다가 신랑이라고 소리를 들어도 그때서 가서 기름을 예비하러 나가는 그 미련한 처녀와 같이 다 잠들어 있다고요. 지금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깨어있지 못하고 주를 찾지 않아요. 이 콜로라도 영적인 세계가 지금. 지금은 더 그렇습니다.
교회 분열들이 일어나고 교회가 찢어져 나가고 있고 다 자기 이유가 있어요. 교회 떠나고 예수 떠나는 합당한 이유와 핑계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세월이 지나서 뒤돌아보면요, 아하, 내가 사단에게 속았구나, 마귀에게 속았구나, 그게 결국은 내가 영적 손해를 봤구나라고 깨달아지는 때가 오면 이미 늦-, 여섯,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이 이미 늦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그렇게 그런 식으로 예수 믿고 살다 보면 예수의 재림의 때도 그런 식으로 예수를 만나 하늘문이 닫혀버리고 밖에 쫓겨나 더, 버려, 버려 던져 이를 갈며 우를 애통하며 이를 갈며 울지라도 천국문은 닫혀버리고 천국 못 간단 말이에요. 그때는. 지금의 상태가 그 예수의 재림의 상태예요. 나의. 지금 내가 하는 믿음 생활이 예수 그때 재림할 때의 상태라고요. 나중은 없어요. 그러므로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이고 지금이 하나님 천국문이 열려있는 때 있는 줄 아시고 예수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로 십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십삼 절로 십육 절에 보니까 방주의 문을 하나님이 닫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노아와 노아를 포함한 여덟 명, 여덟 식구, 그리고 어, 짐승들이 새까지 하나님이 다 이렇게 성령으로 그들을 부르셨어요. 부르시고 방주 안에 예비된 방과 삼 층에 각 칸마다 예비된 그, 어, 짐승들과 새까지도 다 각자의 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방주의 심판을 이제 피하고 그들은 거기서 기다렸어요. 하나님의 구원과 이 심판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아무도 막을 수 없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후회하심이 없다 그랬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번복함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은 절대로 막을 사람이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취소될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신 거, 이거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unstoppable이에요. 넌, 그리고 어, 그 선택받은 짐승들도 새들도 하나님이 이 부르신 자들은요, 이거는 거부할 수가 없어요. 때가 되면 다 하나님에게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모든 입과 모든 입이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모든 무릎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 있어요. 환상을 보고 하나님 천국을 갔다 온 사람들의 특징이요, 예수님의 보좌 앞에 그냥 자동적으로 엎드려지고 무릎을 꿇고 회개가 터졌다, 뭐 이런 간증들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모든 무릎이요, 예수 앞에 결국은 무릎 꿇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불신자고 아무리 못돼 먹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바울과 같은 사람도 무릎 꿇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 눈을 멀게 해버리시면 작가진 게 아무리 잘났어도 눈이 멀었는데 그 지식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리 아브라, 어, 아브라함이 돈이 많고 부자였고 좋은 성격이라도 자기 의로운 성격으로 구원 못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삭을 잡아 죽일 정도의 그 순종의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지 성격 좋은 거 필요 없어요. 예수 앞에서. 예, 조금은 필요 있어요. 내가 볼 때는. 근데 믿음 다음에는 성격이 좋아. 성격이 좋은 사람이 그 다음에는 제일 좋아. 믿음 다음에는 성격이에요. 어떤 때는 성격이 더 앞설 수도 있어. 근데 모세를 보세요. 그 혈기, 아, 그 강, 그 성기, 말보다 주먹이 앞서는 사람이었어요. 모세가. 뭐 온유한 사람인 줄 알았나요? 아니요. 말보다 주먹이 앞서는 사람이 있어요. 기분 나쁘면 주먹부터 나가는 사람이 있다니까. 욕부터, 저주부터, 폭력부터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모세가. 공주의 아들로 포장되어 있었을 뿐이지 공주의 아들이 아니었으면 불량배 되었을 거예요. 깡패, 조폭 이런 사람들, 바운서. 자기 승질대로 안 되면 사람을 죽이고 때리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변화시키고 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돈 앞에는 가족도 식구도 없는 이런 아주 악랄한 야곱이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다리가 부러지고 나서야, 삼촌에게 두드려 맞고 나서야, 자기보다 날고 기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걸 깨닫고 나서야, 그때 가서야 다 겸손해지고 무릎 꿇고 예수 앞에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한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예수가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예수 앞에 다 무릎 꿇고 예수를 주로 결국은 시인할 수밖에 없어요. 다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구원은 막을 수가 없고, 하나님이 그리고 선택한 사람들은요, 노아의 여덟 식구, 여러분 이 점을 분명히 여러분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으셔도 마음으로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택자가 있고 불택자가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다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우리 식구들 중에도 택자가 있고 불택자가 있을 수 있어요. 천국 가는 자가 있고 지옥 가는 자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안 믿는 가족이 자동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그러한 성경 하나님의 편에서 여러분 판단하시기를 바래요. 그러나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다 사랑하시고 다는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laughs> 마음은 그 믿음은 그렇더라도 그래야 회개할 거 아닙니까? 너는 불택자니까 지옥 갈 거야. 그러면 하나님 원망하고 삐뚤어지겠죠. 그들이 돌아오면 깨달아요. 깨닫고 나면 그들도 아, 선택이 있구나. 하나님은 택한 자는 다 부르, 부르십니다. 택한 자는 다 부르시고 구원하세요. 그리고 어, 십삼 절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노아의 식구들이 방, 노아를 통해서 그 노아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믿고 그들도 순종했어요. 하나님은 이 심판하시는 중에서도 어떤 사람, 어떤 교회를 구원하시냐면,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적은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를 하나님이 그들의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삼 장 말씀을 몇 년 전에 배웠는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 위에 하나님이 그 하늘문을 노아의 식구들과 같이 열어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거기 보면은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To the angel of the church in Philadelphia write, These are the words of him who is holy and true, who holds the holds the key of David. What he opens, no one can shut, and what he shuts, no one can open. I know your deeds. See, I have placed before you an open door that no one can shut. I know that you have a little strength. You have a little strength, yet you have kept my word and have None denied my name. 빌라델비아 교회 위에 하나님이 하늘의 그 열린 문, 다윗의 열쇠를 주셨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Little strength. 적은 능력을 가지고 너희가 내 말을 지켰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날 믿음은요, 성경에 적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예배 작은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아주 작은 거예요. 사람들은 뭐 뉴스에 나옵니까? 우리가 예배드린다고? 기도한다고 뭐 신문에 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와 말씀과 사명 때문에 인내하고 희생했다고 무슨 미주 중앙일보 신문에 나냔 말이에요. 사람들이 칭찬하냔 말이에요. 아주 작은 것이고 보이지 않는 거예요. 가치가 없는 것처럼 무가치한 것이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믿음도 적은 것이고 우리의 영적인 능력도 적은 것이고 예수의 이름도 작은 것이에요. 우리의 인내도 작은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느냐? 다윗의 열쇠를. 다윗은 가장 강렬한 통일 왕, 왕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죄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우리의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 왕의 권세를 누구에게 주시느냐? 적은 믿음으로 내 은사가 작고 사명이 작고 믿음이 작고 한 달란트 맡은 것과 같고 내 작은 직분이 있고 작은 교회, 작은 교회 목사, 작은 교회 성도, 작은 교회 가정이지만 내 믿음이 적을지라도요, 이 적은 능력 앞에 믿음 쓰는 자 위에 하늘문을 열어주시겠다라고 예수님 약속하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작은 믿음 사명을 가지고 내 말을 지키는 자 위에 하늘의 문을 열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우리의 교회가 믿음이 사명이 직분이 작은 것이라고 예수의 이름 우리가 무시하면 하늘문 안 열려요. 작은 것 앞에 죽도록 충성하면 그때 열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열리면 큰 거 충성할 수 있어요. 작은 거 앞에 죽도록 충성해 보세요. 열리나 안 열리나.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문을 두드리세요. 언제까지 두드려요, 목사님? 열릴 때까지 두드리세요. 구하세요. 주실 때까지 구하세요. 찾으세요. 얻을 때까지 찾으세요. 그러다가 자빠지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빠지시라고요. 여러분의 적은 믿음의 능력 앞에서 그걸 다 쓰고 자빠지면 주님이 그때 나타나신다고요. 내 것이 다 소모되고 소진되고 너희 중에 먹을 것이 있느냐? 없습니다. 예수님이 먹을 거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있습니까? 광야에 먹을 게 어디 있어요? 전빵도 없고 convenience store도 없고 코스코도 없어요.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사람들이. 어린아이 하나가 엄마가 싸준 건지 지가 싼 건지 소년, 소녀 가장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 딱딱한 돌처럼 굳어져 있는 그 란, 뭐 돌빵 같은, 그리고 말려서 구워온 그 빵 다섯 조각, 물고기 두 마리, 그 뭐 빵에 넣어서 싸먹으려고 싸왔겠죠. 예수님 요것밖에 없습니다. <laughs> 남자만 오천 명인데 수만 명이 모여있는데 그 비린내 나고 곰팡이 쓴 냄새난 딱딱한 빵을 드렸더니, 오병이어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기적이, 예수의 생명의 기적이 나타난 거 아닙니까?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하객들에게 줄 포도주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왜 나에게 그런 거를 묻느냐? 마리아를 시험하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은 우리가 기도하실, 기도할 때요, 몇 번쯤 시험하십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식의 떡을 취하여 개새끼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예수님 그렇게 무시했다고요, 우리가. 주여! 개새끼도 좋으니 강아지 새끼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진 찌꺼기를 먹지 않습니까? 나에게 그 찌꺼기라도 지금 주십시오. 주님이 왜 그렇게 했냔 말이에요. 왜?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붙드는 그 신뢰가 더 이 강력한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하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신다고요. 우리가 진짜 믿는지 믿는 척 하는지 확인하신다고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어? 내 능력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 봤냐? 할 수 있거든이 믿느냐, 믿, 믿느냐는 믿음으로는 아무것도 안 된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믿음을 심어주시면서 그 단계에 끌어올리면서까지도 고쳐주시잖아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곧바로 응답하시는 거 아니고 우리를 여러 번 테스트하십니다. 우리의 불신과 의심과 거짓을 버리라고, 껍데기를 버리라고, 우리 껍데기를 벗기느라고 시험하신다고요. 그때 나가 떨어지면 진짜 끝나는 거예요. 그때 주여, 내가 당신을 떠나서 어디로 가오리까?
할 수 있거든요. 믿음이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주여 내가 믿나이다. 믿지 못, 전에는 못 믿었지만 이제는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짐승들이라도 주인의 찌꺼기라도 주워먹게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런 담대한, 적극적인, 강청하는, 돌파하는 이런 믿음이래야 영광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대충 믿어서 되는 거는 절대 안 되죠. 우리는 이 적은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이 적은 능력, 이 믿음을 가지고 하늘 문을 여실 수 있는, 다윗의 열쇠를 받아내실 수 있는, 여러분 위에 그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십칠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사십 일 비를 막 내리셨어요. 샘이 터졌어요. 삼 단계로 터졌는데 십칠 절에 보니까 홍수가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방주에서 많아져 방주가 물에 떴어요. 떠야 돼, 떠. 방주도 떠야 되고요. 덴버 시온장로교회도 떠야 돼요.
아멘.
이게 땅바닥에 처박혀 계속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좀 둥둥둥 떠올라야 돼요. 여러분의 사업도 좀 뜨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학생들도 여러분의 공부 잘해서 좀 뜨기를 바라고, 여러분 좀 직장도 떠야 되고요. 여러분 가족도 떠야 되고, 결국적으로는 우리 교회가 떠야 돼요.
아멘.
떠올라야 돼요. 맨날 골짜기에 처박혀 있으면 어떡하겠어요? 누가 알아주겠어? 이게 둥둥둥둥 떠올라야 돼. 말씀 순종 위에, 말씀 위에 이게 떠올라야 돼. 십팔 절에 보면은 물이 더 많아져가지고, 그리고 이 방주가 떠가지고 막 산 위로 올라갔어요. 언덕 위로 막 Rocky Mountain 위로 막 지금 떠다니고 있어서 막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삼 단계는 거기에서요, 물이 아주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십오 규빗이 올라가니까 산들이 다 잠겼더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성경을 대충 보지 마시고 뜯어서 자세히 보세요. 여기 십오 규빗이라는 것은 이십삼 피트 육 점 팔 미터예요. 그러니까 홍수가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지속이 됐는데 산들이 다 잠겼고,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 무슨 산입니까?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산이에요. 에베레스트는요, 로, 우리 콜로라도 로키 마운틴 산의 두 배입니다.
여러분, 로키 마운틴 산에 올라가면 공기가 부족해서 숨이 좀 답답하죠. 처음에는 압박이 있으니까 귀가 멍하고 거기서 막 뛰어다니다가는 쓰러져요. 근데 그 산이 에베레스트, 우리 콜로라도 이 로키 마운틴은요, 얼마냐면 만 사천이백오십구 피트, 사천삼백사십오 미터예요. 에베레스트 산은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입니다. 두 배가 넘어요. 이만 구천이십팔 피트예요. 근데 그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에서 십오 규빗이니까 육 점 팔 미터가 물이 더 올라갔다는 거예요. 수위가 그 이상으로. 그러면은 팔천팔백오십사 점 팔 미터, 이만 구천오십육 스퀘어 피트이 지구에 물이 차 넘쳐 올라갔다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에요. 그 홍수로 인해서 이, 어, 에베레스트 산이 잠기고 넘쳤어요. 그래서 모든 짐승과 새와 사람들이 결국은 다 죽었어요. 산꼭대기로 올라간 사람들도 다 죽고 방주는 물에 떠서 어디가 있는지 몰-, 몰라요. 사람들이 방주를 아무리 찾아도 없고 겨우 올라간 사람들은 올라가지도 못했을 거예요. 에베레스트 산에. 그 꼭대기에 만년설이 있는데 거기 어떻게 올라갑니까? 그, 그 시절에. 그리고 그때는 뭐 만년설이 없었을지라도 못 올라갔는데 공기가 희박한 것이라. 사람들은 다 죽고 새는 겨우 날아서 산꼭대기, 나무 꼭대기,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 있던 새들과 짐승도 그때 모든 호흡하는 동물, 생물들이, 곤충들이 다 죽었어요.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그 넘쳐 흐른 물이 유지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 또한 신비한 일이에요. 물이 백오십 일 동안 지구에 가득 넘쳐서 지구가 완전한 물에 잠겨 있는 상태로 백오십 일 동안 지속되어 있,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하셨고 지구는 백오십 일 동안 모든 생명을 다 죽, 죽는 그런 심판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